아마 어, 판단해 줄 것 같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쪽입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아, 넘어가네요.
팔 회 초인데 자, 초를 때려봤습니다. 로맥의 타구는 한복판으로 날아갑니다. 원위치까지 멀리 멀리 쭉쭉 날아갔습니다. 로맥 선수의 썰없는
뽑아내고 있습니다.
왼쪽이에요. 이 타구는 낮은 포물선. 왔어요. 로맥.
왼쪽으로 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 왼쪽에 담장 밖으로 갑니다. 제이미 로맥.
스트라이크. 이번에도 멀찌감치 멀찌감치 제이미 로맥 담장을 넘겼습니다.
어,
엄청난
떨리는 마음으로 투구합니다. 높게 뜹니다. 좌중간에 떠가는 타구입니다. 담장 쪽 담장 밖에 꽂힙니다. 솔로포.
아, 네. 좌측 좌측 갑니다. 갑니다. 넘어갑니다. 타자는 사 번 로맥입니다. 걷어올린 타구입니다. 로맥의 타구 왼쪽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두 자릿수 득점을 완성하는 제이미.
하나. 때렸습니다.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좌중간 좌중간 담장 밖으로 꽂힙니다.
어, 갔어요.
솔로포 로맥. 삼 구째를 타격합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뒤쪽으로 담장 담장 밖에 또다시 꽂힙니다.
아,
민태호 바깥쪽에서 걷어놨습니다. 타구 왼쪽으로 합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넘었습니다.
오.
김건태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때렸어요. 이 타구 왼쪽으로 합니다. 이 타구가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동점 솔로포 제이미 로맥.
잡아당겼습니다. 제이미 로맥 초구 잡아당긴 타구 좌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달아나
삼 구 좌중으로 높게 뜬 공 멀리 갑니다. 넘어갑니다. 로맥. 제이미 로맥의 타구입니다. 왼쪽 높게 좌익수 뒤로 이 타구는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주자는 없습니다. 때렸습니다. 이 타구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로맥의 타구도 그대로 담장 넘었습니다.
네, 그 부분도
왼쪽으로 타구를 띄우면서 활활 날아갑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서준원의 삼 구 우중간으로 뻗어갑니다. 담장 쪽 순식간에 담장을 넘습니다. 추격을 따돌리는 제이미 로맥의
로맥의 타구 왼쪽에 높게 이 타구는 이 타구는 담장 넘어갑니다. 사 번 타자 로맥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좌중간 뻗어갑니다. 좌익수 중견수 따라갑니다만 담장을 넘어갑니다. 제이미 로맥.
초를 때렸습니다. 로맥의 타구는 좌측으로 갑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로맥 선수 맞는 순간 홈런이 직감되는 타구를 날립니다. 로맥.
로맥의 타구입니다. 중견수. 중견수 쫓아가 봅니다. 타구는 어디까지? 담장을 넘어갑니다.
왼쪽으로 보냅니다. 높게 뜨는 타구 멀리 가면서 이 타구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홈런. 아,
받아내렸습니다. 이 타구 왼쪽으로 왼쪽 넘었습니다.
상당히 스윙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좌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좌측 담장을
균형을 맞췄었던 에스케이 왼쪽으로 갑니다. 타구, 이 타구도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로맥.
이구 우중간 깊숙한 타구입니다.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넘어가겠어요.
펜스를 넘길 듯 넘겨버립니다. 로맥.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좌중간 쪽 멀리 갑니다.
커요.
이 타구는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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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밖에 떨어졌어요.
와우.
왼쪽 빠른 타구는 어디로
어, 커요. 넘어갔어요.